여러분 반갑습니다. 신명기 말씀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 4월 첫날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이 귀한 4월을 시작할 수 있어 너무 감사합니다. 어제 부활절이었습니다. 고난주간 동안 어렵고 힘든 일들 참 많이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그 모든 시간들 잘 지나가게 하여 주시고 부활의 아침을 영광 가운데 기쁨 가운데 맞게 하여 주셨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은혜에 참 감사를 드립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기 때문에 한 번 더 일어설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없다면 우리는 좌절하고 낭망하고 절망하며 끝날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고 그 말씀으로 우리를 붙드십니다. 말씀이 있으면 살고 말씀이 없으면 죽습니다. 자, 이제 오늘부터 4월 말까지 신명기 말씀을 다시 이제 계속해서 묵상할 텐데, 여러분, 신명기의 가장 큰 특징은 교육적 어떤 교훈이 있다 하는 것입니다. 다른 성경에 비해서 이 교육, 이제 어떤 후손들에게 말씀을 전수하고 전달하고 가르치고 이것이 굉장히 강조된, 이 교훈이 강조된 성경이 이 신명기입니다. 신명기는 12장에서 26장이 하나의 법전입니다. 법전이라고 할 때는 굉장히 지켜야 할 규율과 규범이 율법 체계로서 전달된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1차적으로는 이 광야 백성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언약 백성으로 어떻게 살아야 할지 이에 대한 말씀입니다. 하지만 이 말씀은 또한 포로 후기에 돌아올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어떻게 살아야 할까 하는 것도 말하고, 더 나아가서는 오늘날 사단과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하나님의 백성이 어떻게 새 출애굽을 해서 하나님 말씀으로 살아야 할까 하는 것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계시의 발전성에서 우리가 신명기를 바라봐야 할 대목입니다. 여러분, 신명기는 그 어떤 성경보다도 교훈, 이 하나님 말씀 자체를 강조합니다. 오늘 또 모세가 나와 같은 선지자라고 하는 이 한마디를 합니다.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이 주제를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말씀을 받고 또 하나님 말씀의 사람이 되어서 또 다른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의 증인의 삶 살 수 있을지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자, 15절 한번 읽어드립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 가운데 네 형제 중에서 너를 위하여 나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일으키시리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을지니라. 여러분, 이 15절과 18절이 매우 비슷합니다. 그런데 이 부분을 좀 이렇게 깊이 있게 읽지 못하시면 아, 이게 무슨 말이지? 이렇게 오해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것은 화자 파악을 제대로 하지 못했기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15절에서 화자, 다시 말해서 말하는 사람은 모세입니다. 근데 18절은 화자가 하나님입니다. 자, 18절 한번 보십시오. 내가 그들의 형제 중에서 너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그들을 위하여 일으키고 내 말을 그 입에 두리니 내가 그에게 명령하는 것을 그가 무리에게 다 말하리라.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죠. 내가 그들의 형제 중에서, 다시 말해서 이스라엘 백성 중에서 너와 같은 선지자, 누구입니까? 모세와 같은 선지자이죠. 그 하나를 세워 일으킬 텐데 그에게 말씀을 주고 모든 백성은 그의 말을 들어야 할 것이다. 근데 이 말이 15절에서 똑같이 먼저 이야기되는 겁니다. 이 화자는, 15절에서 화자는 모세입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 가운데, 이 너희는 이스라엘 백성을 말하는 거죠. 모세 입장에서 내 형제 중에서 너를 위하여 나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일으키리니, 이 나가 누굽니까? 바로 모세이죠. 그래서 15절이 됐든 18절이 됐든 이 나와 같은 선지자는 모세와 같은 선지자입니다. 여러분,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시킨 지도자이죠. 이분은 정치적 지도자일 뿐만 아니라 또한 여러분 이 성전에서 하나님을 대면해서 만날 수 있는 사람입니다. 이 아론의 어떤 그 가문을 통해서 제사장, 대제사장 계보가 흘러가지만 여러분 아론보다도 더 이 제사장적 역할을 했던 이 사람이 모세입니다. 그래서 신명기는 세 가지 전통이 다 들어있는데 제사장 전통, 그리고 선지자 전통, 지혜 전통까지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 보면 지금 모세가 제사장 또는 지혜자 이것보다도 여기서는 선지자로 이야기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세는 어떻게 보면 그냥 최초의 선지자처럼 보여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변화산에서 두 사람을 만나지 않습니까? 한편에는 모세, 또 한편에는 누구입니까? 엘리야. 이 모세는 모세 오경의 어떤 대표격이고 엘리야는 모든 선지자의 대표격인데 사실은 모세도 선지자입니다. 오히려 엘리야보다도 먼저 앞선 선지자의 원형이 바로 모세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나와 같은 선지자는 이 구약으로 놓고 본다면 엘리야 또는 예레미야, 이사야, 뭐 많은 선지자들도 있지 않습니까? 그런 선지자들을 의미할 수 있겠지요. 그래서 지금 나와 같은 선지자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말씀이 모세 당대에 끝나는 것이 아니라 모세가 있는 후대에도 하나님 말씀은 계속 전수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 말씀이 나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통해서 또 전수될 텐데 모든 백성은 나를 권위를 존중하며 하나님 말씀을 받았듯이 그 선지자들의 말도 똑같이 받아야 한다는 것을 말합니다.
여기 보면 16절에 백성들이 하나님을 직접 만나는 것을 아주 그냥 두려워하는 모습이 나타납니다. 이것이 곧 내가 총회의 날에 호렙산에서 내 하나님 여호와께 구한 것이라. 곧 내가 말하기를, 백성들이 말했다는 거죠. 내가 다시는 내 하나님 여호와의 음성을 듣지 않게 하시고 다시는 이 큰 불을 보지 않게 하소서. 두렵건대 내가 죽을까 하나이다. 이것은 백성들이 하나님을 거부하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하나님께서 시내산에서 모세를 만날 때 그의 백성은 산 기슭까지만 올라오게 하고 그 위는 올라오지 않게 했습니다. 막았습니다. 만약에 부정한 존재가 거룩하신 하나님을 배우면 그 하나님께서 화살을 쏘고 불을 내리고 그래서 그 백성들이 죽을까 하나님께서 염려하면서 함부로 거룩의 경계를 침해하지 못한 겁니다. 그러면 그 거룩의 경계를 들어가서 그 신비한 곳에 들어가서 이 아라펠이라고 하는 그 신비한 어떤 이 곳에 들어가서 하나님을 만난 존재는 누구냐면 모세입니다. 백성들은 어느 지점까지는 이제 나아가지만 그 이상은 나아가지 못할 때 그 중에 백성을 대표한 모세만큼은 산 정상, 다시 말해서 이것은 지성소와 같은 곳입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그 지성소에서 하나님을 직접 대면해서 모세가 만난 것이죠. 그래서 백성들 입장은 그런 겁니다. 우리가 직접 하나님을 대면하면 우리가 죽습니다. 그래서 모세 당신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우리에게 전달해 주십시오. 그 말을 이렇게 한 것입니다. 그래서 백성들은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겠습니다. 만나지 않겠습니다. 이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직접 만나는 것을 두려워합니다. 대신 모세가 중보자가 되어서 말씀 전달자가 되어서 하나님 말씀이 전달됐으면 좋겠고 그 말씀을 받겠습니다 하는 것입니다. 이 전통이 모세 당대에서 끝나서는 안 되고 그 후대에도 이어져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선지자 전통, 예언자 전통은 계속 이어집니다. 엘리야 같은 사람, 이 사람들은 문서 이전 선교 선지자들이다, 또 예언자들이라고 얘기합니다. 문서 선지자들은 이제 아모스 이후가 되는 것이죠. 또 이사야나 또 예레미야 이런 선지자들이 계속 나옵니다. 자, 그러면 나와 같은 선지자 하나라고 했는데 목사님, 그 구약에도 선지자가 여럿 아닙니까? 근데 왜 하나라고 합니까? 계시의 발전 속에서 놓고 본다면 모세가 말한 선지자가 엘리야, 이사야, 예레미야가 될 수 있지만 궁극적으로는 이 선지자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누가 설교하냐면 베드로가 설교합니다. 굉장히 놀라운데 우리는 베드로 하면 어부이고 무식하다고 생각하는데 정말 성경에 해박한 사람입니다. 한번 사도행전 3장 22절 23절에 모세의 설교를 한번 보십시오. 이것은 성령 충만함과 그 모세를 하나님 쓰시지 않는다면 이 신명기 이 18장 15절 18절 말씀을 이렇게 인용해서 예수님께 적용할 수가 없습니다.
자, 사도행전 3장 22절 23절을 보면 모세가 말하되 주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너희 형제 가운데서 나 같은 선지자 하나를 세울 것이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그의 모든 말을 들을 것이라. 이건 여러분 지금 신명기 18장 15절과 18절 말씀을 그대로 인용한 것입니다. 자, 그런데 그 정체를 말하는데 누구든지 그 선지자의 말을 듣지 아니하는 자는 백성 중에서 멸망받으리라. 그래서 이 선지자 하나, 그 사람을 세우는데 그 사람의 말을 들어야 한다. 그리고 그 선지자의 말을 듣지 않는다면 다 죽게 될 것이다. 근데 베드로는 이 선지자를 누구에게 적용을 시킵니까? 이 선지자가 바로 그리스도입니다. 자, 사도행전 7장 27절도 마찬가지인데 7장 27절 말씀을 제가 한번 7장 37절입니다. 제가 읽어드립니다. 이스라엘 자손에 대하여 하나님이 너희 형제 가운데서 나와 같은 선지자를 세우라 하던 자가 곧 이 모세라 하면서 그 모세를 이야기하면서 스데반이 설교를 하는데 여기서 궁극적으로 바로 이 예수 그리스도가 그 모세의 어떤 나와 같은 선지자인데 결국 너희가 그 예수를 죽였다. 이것을 스데반이 이제 설교를 합니다. 그래서 베드로든 스데반이든 지금 신명기 18장 15절과 18절을 어떻게 누구에게 적용하냐면 예수 그리스도에게 적용합니다. 아, 목사님 이게 무슨 말일까요? 지금 나와 같은 선지자가 예수 한 분이라고 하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요한복음에 답이 있습니다. 자, 요한복음 1장 1절 말씀을 보면 오묘합니다. 정말 오묘막측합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여러분, 태초에 말씀이 계셨다고 합니다. 로고스가 처음, 다시 말해서 창세 전에 이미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말씀, 로고스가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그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이 로고스, 말씀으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다. 어느 것 하나도 이 말씀이 아니면, 로고스가 아니면 창조되지 않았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말씀이 바로 누구입니까? 요한복음 1장 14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이 말씀이 육신이 된 거, 이게 바로 로고스가 육신이 된 사건, 이것이 바로 성육신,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것을 이렇게 표현한 겁니다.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다. 이 땅에 온 그 영광, 그 영광은 아버지의 독생자, 성부 하나님의 한 분뿐인 독생자의 영광이다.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여러분, 여기서도 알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말씀 자체가 예수님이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지요.
지금 이 모세가 말한 나와 같은 선지자 하나, 그의 말을 들으라 하는 것은 지금 하나님의 온전한 자기 계시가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이 이미 모세를 통해서 예언되었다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것은 히브리서 1장 2절 말씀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히브리서 1장 2절의 말씀을 제가 한번 찾아서 읽어드립니다. 히브리서 1장 2절. 이 모든 날 마지막에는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이 아들을 만유의 상속자로 세우시고 또 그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를 지으셨느니라. 여러분, 하나님께서 누구를 통해서 말씀하신다고요? 아들 예수. 그래서 신구약 성경이 다 일관성 있게 말하는 것은 모세가 말한 나와 같은 선지자는 구약의 선지자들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궁극적으로 신약에 와서 예수 한 사람에게 적용되고 있다. 예수 한 분이 바로 나와 같은 한 선지자다. 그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그리스도로 오셨다는 것은 말씀을 드러내시는 분으로서 특별히 하나님의 자기 계십니다. 말씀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드러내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드러내는 말씀의 전달자, 선지자로 이 땅에 오셨다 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의 말씀을 들어야지 말씀이 아닌 것 또는 이단이나 잘못된 거짓 선지자의 말을 들어서는 안 됩니다. 만일 어떤 선지자가 내가 전하고 명령하지 아니한 말을 제 마음대로 내 이름으로 전하든지 다른 신들의 이름으로 말하면 그 선지자는 죽임을 당하리라. 여러분, 우리가 들어야 할 말씀이 있고 듣지 말아야 할 말씀이 있습니다. 들어야 할 말씀은 모세와 같은 선지자의 말을 듣는 겁니다. 그게 누구라고요? 예수님 말씀. 예수님 말씀을 들어야만 합니다. 그건 다 어디에 기록되어 있죠? 성경에 기록되어 있죠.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우리가 머릿속으로만 이제 그 명상을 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성경 묵상을 하는 거지 잡념을 덜어내는 명상을 하는 게 아닙니다. 명상과 묵상은 완전히 다른 겁니다. 명상은 내 잡념을 막 덜어내는 것이고 묵상은 하나님 말씀을 내 안에 집어넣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말씀이 나를 추동하게 만드는 것, 그게 바로 성경 묵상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 땅에 자기를 드러내시고 지금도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므로 거짓 선지자의 말은 듣지 아니하고 하나님 아버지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의 말은 우리가 철저히 들어야만 합니다. 네가 마음속에 이르기를 그 말이 여호와께서 이르신 말씀인지 우리가 어떻게 알리요? 어떤 선지자가 참 선지자인가? 어떤 선지자가 거짓 선지자인가? 증언이 있어야만 합니다.
만일 선지자가 있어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한 일에 증언도 없고 성취함도 없으면 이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것이 아니요 그 선지자가 제 마음대로 한 말이니 너희는 그의 말을 두려워할지니라. 참 선지자의 특징은 무엇이냐면 그 선지자가 한 말이 성취되는 것입니다. 이 땅에 온전한 선지자의 원형으로 오신 모델, 진정한 모델로 오신 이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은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습니다. 모든 것이 다 성취됩니다. 예수님은 모든 구약의 율법의 성취로 오셨고 이제 딱 하나 남아 있습니다. 다시 오실 것. 그 재림이 이제 남아 있을 뿐입니다. 그 재림 역시도 이전의 모든 언약의 말씀이 성취되었다면 앞으로도 분명히 성취될 것입니다. 그것을 믿고 우리가 신앙생활 해나가는 것, 그것이 진정한 믿음 생활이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모세가 말하는 나와 같은 선지자 한 사람이 누구라고요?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모세와 같은 선지자 한 사람이 이제 확정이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누구의 말을 들어야 한다고요? 예수님의 말씀을 들어야만 합니다. 다만 여러분, 이 예수님의 말씀을 전달하는 또 다른 말씀의 사역자들이 있죠. 저와 같은 이도 말씀의 사역자입니다. 그 사람이 진짜인가 아닌가를 가릴 수 있는 방법이 하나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에 천착해 있는지, 그리고 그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고 있는지, 그 말씀이 역사가 되어서 그 하나님 나라가 일어나고 있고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이 보이고 있는지, 이것이 바로 거짓 선지자인지 아닌지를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거짓 선지자는 하나님 말씀을 전달하지 않습니다. 거짓 선지자의 특징은 자기가 만들어낸 말을 전달합니다. 여러분, 가장 사역자의 기본은 무엇이냐면, 말씀 사역자의 기본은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그것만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가라고 하면 거기까지 가고, 머물라고 하면 여기 머물고, 입을 다물라고 하면 다물고, 그 하나님의 말씀에 천착해서 그 말씀을 드러내는 데에 최대한 신경을 써야만 합니다. 하지만 거짓 선지자들의 특징은 무엇이냐면 말씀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드러냅니다. 자신의 유명세를 드러내고, 그리고 하나님 말씀의 권위를 높이는 것이 아니라 자기의 권위를 높이면서 또 다른 유익을 보려고 합니다. 이것은 제사보다 제밥에 더 관심이 있는 경우죠. 여러분, 이런 거짓 선지자에 우리가 현혹되어서는 안 됩니다. 대부분의 모든 이단의 교주들은 바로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이 아닌 것을 왜곡해서 말씀이라고 얘기를 하고 그 사기를 쳐가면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지옥불로 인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영적 분별력을 가지고 어떤 선지자가 참 선지자인지를 볼 수 있어야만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진정한 참 선지자이고, 그리고 예수님의 말씀을 온전히 드러내려고 하는 선지자들이 이 땅의 진정한 선지자들입니다.
목사만 여러분 선지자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말씀을 묵상하는 모든 이들은 작은 선지자가 되어서 또 다른 사람들에게 말씀의 전달자가 될 수 있습니다. 이 선한 말씀의 전달의 사역이 오늘날도 일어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모세가 말한 그 나와 같은 선지자 하나가 구약시대의 모든 선지자들을 통해서, 그리고 그 모든 것이 예수님을 통해서 완전하게 성취가 되고 예수를 믿는 우리들도 작은 선지자들이 되어서 하나님 말씀의 전달자가 될 수 있다 하는 사실입니다. 이 귀한 말씀 증언의 삶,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가 함께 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진정한 하나님의 계시로 이 땅에 오셨으며 참 선지자가 되어 주셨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있는 그대로 드러내 보여주시고 그 말씀으로 많은 이들에게 영원한 생명을 선물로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이 놀라운 은혜를 받은 저희들도 작은 말씀의 선지자가 되어서 또 누군가에게 그 말씀을 전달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삶이 그리스도의 증인의 삶으로서 거룩한 삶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이끌어 주옵소서. 감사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정말 요즘 이제 낮에 햇볕이 정말 따사롭고 너무 좋습니다. 여러분, 모든 이 만물이 소생하는 이 봄입니다. 여러분들의 모든 삶이 활력 넘치길 바라고 새롭게 일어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들 화이팅 하시고 또 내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